여러분 안녕하세요. 은교티비 도은교입니다. 오늘은요, 춘란배 결승 제이 국 박정환 구단 대 박영훈 구단의 대국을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세상 참 좋아졌죠. 어떻게 제가 이런 초일류들의 바둑을 여러분께 소개를 할 수가 있겠습니까? 할 생각을 하겠습니까? 오늘 저는 절예 선생님과 엘프고 선생님의 도움을 받았고요. <laughs> 이 자리를 빌어서 두 선생님들께 감사 인사드리고, 그러면 첫 수부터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첫 판은 박정환 구단이 승리를 거뒀고요. 이제 하루 쉬고 흑백을 바꿔서 오늘은 박영훈 구단의 흑번입니다. 흑이 이렇게 삼삼을 팠고요. 밀고 젖혔고, 백은 삼삼을 파고 날일자로 달렸습니다. 뭐 이거는 개양, 개인의 취향이니깐요. 흑이 이제 손을 뺐는데 여기서 박정환 구단이 요렇게 둬요. 저는 이 수가 굉장히 인상적이었는데, 음, 뭐랄까 판 전체를 보는 두터운 균형의 한 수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물론 다른데 큰 자리도 많고 그렇지만 이제 이 수가 지금 바둑판 전체를 봤을 때 충분히 한 수 가치가 있다는 건데요. 음, 머릿속에 한번 저장을 해 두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흑이 손을 빼고 이제 걸쳐 갔고요. 백은 이제 이 석점을 의식해서 협공을 했습니다. 박영훈 구단답게 이제 견실한 수법으로 이제 실리를 확보를 했고요. 백은 이제 이쪽 삼삼을 팠네요. 여기서 이제 선택의 기로인데 지금 실전에 이렇게 이 단 젖혔어요. 근데 이제 이 이 단 젖힐 때 배석을 여러분 유심히 보시면은 음, 요렇게 주변에 귀 쪽에 이미 형태가 어느 정도 진행이 되어 있을 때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서 귀를 차지했을 때 충분하다 생각할 이제 그런 배석에서 이제 흑이 이런 모양을 택하는데요. 지금도 역시나 이쪽도 모양이 결정되어 있고 이쪽도 모양이 결정이 되어 있죠. 백은 이제 한 점을 먹고 흑은 귀를 차지를 했습니다. 이제 우상귀 쪽 석점에 대해서 다가갔는데요. 여기서가 문제의 장면이었는데요. 흑은 이렇게 젖히는 교환을 하고 이제 밀어놓고 이쪽을 뒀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실전은요, 그냥 밀었더니 백이 이제 치고 빠졌거든요. 근데 이게 그러니까 이쪽 끝내기 의미도 있지만 이 빠짐으로써 이제 이쪽 끊는 활용을 방비를 했고, 다음에 넘는 수까지 보는 그런 일석이조의 수라서 이제 흑은 이걸 방비를 했어야 된다, 그런 뜻인 것 같습니다.
이제 세 칸을 띄었는데요. 백이 물론 받아도 이제 형세가 나쁘지 않은데 박정환 구단이 반발을 했습니다. 만약에 이제 받아주면은 이제 선수로 이 젖히는 거를 하고 이제 받겠다는 뜻인데요. 지금 여기 축머리가 와 있어가지고 이 축이 안 돼요. 음, 그래서 이제 이쪽으로 활용을 먼저 하려고 한 것 같은데 이제 흑도 반발을 했습니다. 실전 진행을 볼게요. 그러자 이제 끼워 이었는데요. 여기서가 이제 선택의 또 기로입니다. 박정환 구단이 여기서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여기서 백은 무조건 이렇게 끊었어야 된다고 해요. 이제 흑이 막아야 되는데 변신을 합니다. 젖히고 이제 늘어가지고 이 석점을 버리겠다는 거예요. 굉장히 참신하죠. 여기서 이제 들여다보고 이렇게 모양을 갖추면은 이제 돌 투자한 거에 비해 먹은 게 적다. 백이 좋다고 하네요. 이거는 지금 절예가 참고도를 보여줬는데 이거는 백 승률이 육십팔 점 오 퍼센트입니다. 만약에 이제 끊었을 때요, 흑이 일로 치는 변화를 한번 볼게요. 그러면 이제 밀고 나오는 자세가 이제 실전하고 이제 비교를 해볼 텐데 밀고 나오는 자세가 굉장히 힘차죠. 공배가 이제 꽉꽉 메어져 있어가지고 이제 젖혀야 되는데 이제 들여다보고요. 이런 식으로 행마를 하면 이제 이 돌도 무겁죠. 이렇게 여차차 같이 행마를 하면서 백은 넘어가는 수도 있기 때문에 이제 나중에 이 돌도 싸워가지고, 음, 바둑을 두더라고요. 지금 이랬어도 백 승률 육십칠 점 육 퍼센트, 한 육십오 정도 되는 거죠. 그런데 실전은 이렇게 밀어가지고 음, 이제 처음 시작한 이래로 줄곧 백이 육 대 사 정도. 그게 이제 절예, 절예 이제 처음 시작할 때 승률인데 백이 좀 리드를 했다면은 이제 처음으로 오 대 오가 됩니다. 이 뚫은 흑의 자세도 굉장히 좋죠. 자, 여기서가 선택의 기로였는데요. 그러니까 흑은 느는 행마가 보통인데 이 한 방이 좀 너무 싫었던 것 같아요. 박영훈 구단은. 이런 식으로 나오면은 이 축도 안 되고 해서 행마가 좀 안 예쁘다. 그래서 나는 이 일곱 점 버리더라도 빵 따냄을 먹겠다. 근데 여기서 박정환 구단이 실제로 늘고 이제 양호구 모양을 줬거든요. 근데 무조건 끊었어야 된다고 해요. 끊고 이제 빵 따냄 주고 일곱 점 먹고 흑은 손 빼도 이제 이렇게 두면은 백이 육십 퍼센트, 엘프고는 칠십이라고 하는데요. 그 얼마 전에 이호승 프로가 어디서 인터뷰한 거 봤는데 엘프고가 이제 허세가 심하다고 그러죠. <laughs> 승률의 뻥튀기가 심하다. 근데 똑같은 지금 상황인데 둘 다 뭐 백이 좋은 거는 똑같아. 근데 절예는 육십인데 엘프고는 칠십 점을 줍니다. 오늘 요거 절예랑 엘프고 비교하면서 제가 그 사실을 어, 눈으로 확인을 했네요. 음, 어쨌든 백은 이제 끊어서 일곱 점을 접수를 했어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박영훈 구단의 의도대로 해주니까 이제 흑이 굉장히 편해졌습니다. 흑 승률이 이제 뭐 오십을 넘어서 거의 뭐 육십 가까이 가기 시작해요. 자, 여기서가 이제 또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여기서 행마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어요? 일단 절예 선생님의 참고도를 보여드리면은 밀고요. 또 이걸 합니다. 갑자기 인정하라 그래. 그러면 늘고요. 여기서 이제 민다고 하네요. 젖히면은 이제 들여다보는 거 하고 이제 나중에 이거 미는 거 선수니까 이거 하나 끊어놓고 지금 해도 되고 뭐 이쪽으로 가면은 이제 흑이 좋다고 하네요. 흑이 육십이 퍼센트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데 행마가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음, 바둑의 그 유불리를 결정할 만큼 굉장히 중요할 때가 많더라고요. 지금도 그런 것 같고 실전에는 이제 박영훈 구단이 이로 나를자를 행마를 했는데요. 뭐 이것까지는 오케이. 근데 이 나를자를 했으면은 이제 무조건 이렇게 밀었어야 된다고 해요. 일단 늘면은 모양이 무너졌으니까 뭐 그대로 행마를 하면 되고요. 음, 이렇게 뭐 꽉 채워서 받는다면은 이제 밀고 이쪽 밀어가지고 계속 압박을 하는 거죠. 뭐 이런 식으로 둔다고 하네요. 이쪽 그, 아, 하나 끊어놔야 되고요. 계속 미는 게 선수기 때문에 뭐 이쪽 젖혀갈 수도 있고 이제 계속 행마를 하면서 나중에 이제 끊고 막아서 젖히는 거를 계속 보더라고요. 음, 제가 뭐 이런 참고도 저런 참고도 봤을 때는 일단 일로 좀 돌을 백돌을 오게 하는 것보다는 빨리빨리 이쪽에 돌을 쌓고 이쪽으로 나가려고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게 좀 더 편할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이쪽을 먼저 하는 거죠. 근데 실전에는 이쪽으로 이제 돌이 갔는데 이제 백이 그래서 이제 들여다보는 활용을 하고 이렇게 나와서는 이제 백의 자세가 굉장히 좋아졌죠. 반면에 흑의 자세가 조금 이제 어정쩡해졌고, 이래서 이제 다시 흑에게 넘어왔던 흐름이 백에게 넘어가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흑이 이렇게 날일자로 한 행마가 살짝 방향이 이쪽으로 밀어서 갔어야 된다는 거죠. 음, 그러자 이제 또 하나 머리를 내밀었는데요. 자세가 그렇게 예쁘지가 않아요. 뭐 박영훈 구단도 두면서 마음에 좀 안 들었을 것 같은데요. 자, 이거는 자, 선수 활용을 했고요. 이제 큰 자리 갔습니다. 음, 자세히 보면은 지금 여기서의 그 몇 발짝 그 돌들의 교환 이런 게 별게 아닌 것 같은데, 이제 이 바둑의 흐름이 왔다 갔다 한다는 거 여러분 아시겠죠? 굉장히 어려운 부분인 것 같습니다. 음, 이 젖히는 수 굉장히 두텁고 중요한 자리입니다. 박정환 구단이 이런 수를 정말 놓치지 않는 것 같은데요. 처음에 이제 시작할 때 보여준 이런 수랑 약간 같은 느낌인 것 같아요. 느린 듯 하면서 그러나 전체를 보고 있는 두터운 수. 그러자 이제 흑도 부지런히 좌변을 키워갔는데요. 여기서가 문제입니다. 여기서 이제 백은 선수 활용을 하려고 둔 거기 때문에 선수를 잡아야 돼요. 음, 그런데 자칫하다 그 후수를 잡는 날에는 이제 바쁜데 여기를 둔 꼴이기 때문, 꼴이기 때문에 조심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백은 늘었어야 되고요. 만약에 손 빼면은 이제 끊고 이쪽으로 느는 순간 여기 수가 나기 때문에 백이 늘었을 때 흑은, 흑은 받아야 돼요. 그러면 이제 이쪽을 활용을 해서 이런 식으로든지, 그러면 이제 백이 약간이나마 좀 좋은 흐름을 이어갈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자, 이거는 절예가 보여주는 참고도고, 엘프고는 이제 이쪽을 두고 흑은 이제 이쪽을 둬야 된다고 하고요. 이런 식으로만 둬도 백이 한 오십칠 퍼센트, 이건 엘프고의 참고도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선수를 잡고 이제 빨리 이 중앙 쪽, 이쪽을 견제하면서 뒀어야 된다, 이런 뜻인 것 같고요. 그런데 이제 실전은 젖힌 수가 이제 스텝이 좀 꼬이기 시작하는 이제, 음, 시초가 되었습니다. 이제 흑도 필사적으로 선수를 잡으려고 이제 젖혔죠.
여기서 이제 나와서 끊었는데 박정환 구단이 좀 너무 쉽게 생각을 한 것 같아요. 만약에 이쪽을 이어주면은 뭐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해서 이거는 정말 백의 모양이 깔끔해졌죠. 여기 이제 마음대로 둘 수가 있겠죠. 그런데 이제 이쪽을 잡았고요, 실전에. 문제는 여기서 이 끄는 수를 좀 간과를 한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여기서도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이제 냉정하게 물러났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쪽을 먼저 나와 이제 살리고 이쪽을 살리고 때릴 때 이제 이쪽 선수를 하고, 약점이 남은 게 너무 마음이 아프죠. 그래도 냉정하게 이쪽을 뒀어야 된다고 하네요. 뭐 이런 식으로 두는 바둑인데, 이제 박정환 구단은 여기 이제 스크래치가 난 게 너무 마음이 아파서 그 이제 이 진행보다는 그냥 이 판 사 판 일단 둔수의 체면을 살리고자 하는 방향을 택했습니다. 그런데요, 실전 진행을 보실게요. 이게 몇 수 이제 지나지 않아서 굉장히 백이 절망적인 상황이 되는데요. 제가 나왔을 때. 자, 이거를 딱 보면서 제가 느낀 게 박정환 구단이 설마 이런 수읽기가 안 됐을까요? 분명히 이제 냉정하게 수를 읽으면은 이런 진행은 충분히 예상을 할 수가 있을 텐데, 뭐랄까 인간의 마음이라 그래야 되나요? 그런 거가 있다 보니까 이제 그 냉정한 판단이 안 됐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팩트 중에 하나가, 물론 이 수읽기가 된다고는 하지만 그게 이제 눈앞에 내 현실로 펼쳐지는 거랑 내 머릿속의 수읽기랑은 음, 굉장한 간극이 있다. 그래서 뭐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도 좀 아닌 것 같다 싶을 때도 그냥 내가 좀 뭐랄까 아닌 것 같은 그런 길을 가기도 하잖아요. 몇 발짝 더 갔다가 이제 또 내가 원래 알던 그런 결과가 나왔을 때 후회를 하기도 하고, 그런데 이 바둑도 똑같은 것 같더라고요. 지금 이 몇 수 진행됐죠. 이 진행을 과연 박정환 구단이 여기서 몰랐을까? 자기 실수를 인, 이제 인지하고 나서. 근데 음, 알면서도 그냥 갔던 것 같아요. 인간의 마음이라서. <laughs> 굉장히 철학적인 사유를 하게 됐는데요. 이래서는 대책이 없습니다. 지금 여기서 뭐 거의 한 시간가량 고민을 하다가 박정환 구단도 대단하죠. 이런 절망적인 상황에서 한 시간가량 그렇게 머리를 싸잡매고 있을 수 있다는 사실이. 저 같으면은 진짜 빨리 그냥 치우고 발 뻗고 쉬고 싶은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여기서 그 한 시간 고뇌의 시간을 견디더니 이제 편안한 얼굴이 돼가지고는 이렇게 딱 빠집니다. 음, 여기서 끊고 이렇게 끄는 수도 나름 정확한 판단이었던 것 같고요. 이제 다음에 지금 이쪽 잡는 수가 생겼죠. 이게 장문이죠. 그래서 백도 이제 이쪽을 끊어서 잡자고 했고요. 이제 이 교환이 돼서 바꿔치기가 일어났습니다. 백은 이쪽을 접수를 했고요. 흑은 이쪽 일대. 지금 이쪽 귀가 좀 변수긴 한데 뭐 귀를 완전히 먹는 거에 상관없이 지금은 바둑은 흑에게 확 기울었습니다. 뭐 인공지능의 승률 그래프도 구십 이상, 구십오 이상을 가리키게 돼서 이제 모든 사람들이 삼국에 대한 기대를 하면서 이제 박영훈 구단의 승리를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정말 몇 수 뒤에 정말 거짓말 같은 광경이 펼쳐지는데요. 음, 여기 는수가 이제 착각이었어요. 박영훈 구단의 수읽기는 이제 이쪽으로 잡는 것만 생각을 해서 이제 이쪽을 치고 때려서 이게 못 살았다는 건데요. 실전에 이쪽으로 막는 순간 이제 어차피 이, 이 귀삼수 형태는 지금 안 됩니다. 이거는 지금 흑이 노릴 수 있는 부분이 아니고요. 지금 여기서 지금 이 단수를 칠 시간이 없어가지고 단수를 치면 이제 백이 이어가지고 지금 흑이 여길 둬야 되는데 이쪽이 장문이 됩니다. 그래서 흑은 이제 때릴 수밖에 없는데 귀가 살아버려요. 그러니까 박영훈 구단이 이제 여기 파워할 때는 이쪽을 다 잡으려는 생각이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건 계획에 차질이 빚어지는 거라서 지금 실전에 이제 백 이쪽으로 막자 박영훈 구단은 이제 실수를 한 거를 인지를 하죠. 아, 근데 정말 거짓말 같은 일이 벌어집니다. 여기서라도 어, 이제 실수를 인정을 하고 이제 이렇게 살려주고요. 중앙 쪽 이렇게 선수하고요. 뭐 이런 식으로 둬도 되고 그냥 뭐 뛰어도 되고, 이렇게 두면은 여전히 흑의 확연한 승세입니다. 승률 그래프가 뭐 여기서 한 그냥 살려주는 것보다 몇 집 손해 봤을까요? 이 막는 게 원래 선수였다고 하면은 한 대여섯 집 손해 봤으려나? 더 봤으려나? 아무튼 그게 승부에는 별로 영향이 없다는 거예요. 거의 뭐 구십칠 퍼센트 이렇게 되는데, 이제 뭐 인공지능이 승률을 그렇게 말한다고 해서 이제 바둑이 그렇게 쉽게 끝날 건 아니지만, 박영훈 구단 입장에서는 이렇게 눈 뜨고 눈앞에 다섯 집을 날리면서 끝낼 수 있는 그런 바둑을 길게 몇 시간 더 간다는 사실이 정말 너무 끔찍했을 것 같아요. 순간적으로. 그리고 이제 사람이 체력이 딸리면은 굉장히 이제 사람이 간사해서 자기가 힘들면 또 딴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는 이미 막 장시간 정말 너무 이제 지쳐가지고 머리 싸잡매고 있다가 눈앞에서 이제 다 잡은 고기를, 다 잡은 그런 승세를 이렇게 놓친다고 생각을 했을 때, 어, 이제 이성적인 판단을 하기가 힘들죠. 그러니까 이거는 뭐 잘잘못을 따질 게 아니라 그냥 인간의 어떤 그런 심리 상태, 인간의 마음을 알면 굉장히 이제 쉬워집니다. 이런 걸 이해하기가. 음, 그래서 여기서요. 그러니까 아까처럼 그렇게 길게 갔으면은 흑이 좋아요. 그리고 뭐 끝내기를 뭐 박정환 구단하고 박영훈 구단하고 맞짱 뜬다고 했을 때, 음, 박영훈 구단이 뭐 떨리긴 하겠지만 바둑이 좋은데 뭐 그래도 이길 확률이 더 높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이제 이 수를 선택을 하게 돼요. 이 수를 선택을 하게 된 배경이 이제 그런 거죠. 길게 가기는 너무 싫고 두렵고 귀찮고 이전에 어떤 그런 나의 좋았던 그런 눈앞에 왔던 기회 이런 것들이 아른아른 거리면서 이제 이성적인 판단이 불가능해진 것 같습니다. 근데 는수는요, 이제 이, 어, 이쪽, 이쪽 장문이 보강이 됐어요. 여기 돌이 놓였을 때 이쪽 장문, 아까 그 수가 보강이 됐죠. 그래서 이제 한마디로 음, 이쪽과 이쪽을 맛보기로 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쪽은 뭐 다 내주더라도 이제 이쪽 석점을 확실하게 잡는다. 그런 이제 수읽기에서 이제 택한 건데, 음, 이게 그러니까 갑자기 이렇게 위험 부담을 안고 정말 수읽기라는 거는 한 수 내가 못 본 수가 있으면은 바둑이 진짜 아작나거든요. 근데 그런 위험을 갑자기 감수하고 간다는 게 정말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데, 일단 커다란 그 세계대회 우승 앞에서 인간의 마음이 작동을 하면은 이런 결단이 정말, 음, 쉽사리 내려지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빨리 끝내고 싶은 거고, 이제 불확실한 길이지만 이제 나도 모르게 손이 그렇게 가고 있는 거예요. 그냥 빨리 끝내고 싶은 마음에. 몸이 또 피곤하고 하면은. 근데 이제 여기서 거짓말처럼 백의 묘수가 터지는데요. 이제 끄는 수입니다. 잡으면은 이제 빠질 데가 없어요. 그래서 빈 삼각 두는 수가 있어가지고 젖히는 순간 연결이 됩니다. 이쪽이 단수기 때문에. 와, 그러니까 또 끊으니까 그 수가 또 보이는 거죠. 얄밉게. 그래서 이제 이 뭐 후회를 해봤자 늦었습니다. 이렇게 돼서는 역전이 됐고요. 뭐, 네, 아무리 뭐 쫓아가봤자 덤이 잘 안 나오는 그런 바둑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거짓말 같은 대역전 드라마가 써졌는데요. 음, 박영훈 구단은 뭔가 이제 나이도 삼십 대 중반, 저랑 동갑인데요. 그래서 이제 세계대회 우승이 예전만큼 그렇게 쉽지가 않다는 거를 알고 이번 대회 더 이렇게 필사적으로 이제 임했던 것 같습니다. 그게 좀 지나쳤을까요? 좀 어깨에 힘이 들어갔던 것 같고, 음, 결과는 아쉽게 됐지만 저는, 어, 기회가 또 올 거라고 믿고요. 아직 젊잖아요. <laughs> 힘냈으면 좋겠고, 박정환 구단에게는 또 오랜만에 세계대회 우승 축하의 말을 전하고, 박영훈 구단에게는 심심한 위로의 말, 그리고 고생했다, 앞으로 또 기회가 있을 거라는 이런 희망의 메시지까지 같이 전하고 싶습니다. 은교의 라디오 첫 번째 시간이었는데요. 어, 너무 길었나요? 여러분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러면 편안한 밤 되세요. 안녕.